SolidWorks 2018의 새롭고 향상된 기능으로 어셈블리를 그 어느 때보다 더 빠르고 쉽게 구축해 보십시오. 부품 선형 패턴을 생성할 때 회전을 선택하면 복잡한 대안을 사용하지 않고도 혁신적인 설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숨겨진 곡면 사이에 mate를 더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. Alt키를 눌러 방해가 되는 면을 일시적으로 감추는 방식으로 파트를 빠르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불러온 데이터 또는 일치하지 않는 모델 단위로 작업하다 보면 흔히 핀과 구멍이 완벽하게 들어맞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 두 번째 동심 mate를 추가하면 첫 번째 mate가 부러졌습니다. 그러나 SolidWorks 2018에서는 5정렬 mate를 정의할 수 있으므로 두 개의 동심 mate 중 유지할 mate를 지정하거나 두 mate 사이에서 파트가 균형을 이루며 떠있게 할 수 있습니다. 분해도는 설계의 모든 부분이 잘 맞는지 알아볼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 SolidWorks 2018에서는 자동 분해 지시선을 생성하여 전체 공정을 원활히 진행하고 수동 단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SolidWorks 2018에는 이 밖에도 일상의 생산성을 개선하여 제품을 신속하게 구축할 수 있는 다양한 향상 기능이 있습니다.